수요일 아침이 되었습니다. 이 수요일이 되면은 수요 예배가 생각나고 마음에 그려지고 그리워집니다. 그리고 더 그리워하기를 원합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주님의 집을 그리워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이 찬양을 주님께 드립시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아멘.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 원하고 바라고 원하고 바라고 간절히 원하고 바라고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된다는 것은 하늘나라의 향기가 나의 삶에서 나타난다는 것인데, 어떻게 감히 내 자신 대해서 그것을 꿈을 꿀 수도 있습니까? 성령님의 능력이 있지 않았더라면. 성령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셔서 예수님의 인격이 예수님의 인격이 나의 삶의 향기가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의 집을 기뻐하는 자의 축복. 주님의 집을 기뻐하는 자의 축복. 어저께는 약간 농담을 섞어가면서 한 우리 교회를 얘기했고, 그리고 우리 교회의 이름 The House, 집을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직접 주님의 집을 기뻐하는 자의 축복, 그 축복을 얘기하게 되었습니다. 그 내용은 시편 팔십사 편입니다. 오늘 볼 구절은 오 절부터 우리가 보겠지만 오 절부터 칠 절입니다. 그런데 이 전체 내용이 너무나 귀하기 때문에 제가 좀 떠듬거린다고 해도 전체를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요. 제가 알고 있거든요. 제가 부분적으로 읽으면 부분적으로만 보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 전체 내용을 보셨으면 그렇게 보실 것이라고 나는 믿고 싶지만 그렇게 안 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내가 떠듬거리면서도 불구하고 전체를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수요일이고 수요 예배 대신 어느 정도 이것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길어도 괜찮다고 생각하고 우리 전체를 한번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삼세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셀라. 주께 힘을 얻고 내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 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셀라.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아멘. 이 전체 내용은 주, 주님의 집에, 집을 기뻐하는 자의 축복 얘기, 얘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이 내용의 그, 이 내용을 쓴 사람은 하나님의 집에 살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집을 그리워합니다. 너무나 그리워하기 때문에 육신이 쇠약해진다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중에 교회가 그리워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우리 모여서 드려지는 그 예배가 중단시켜, 중단되었을 때 눈물이, 눈물을 흘리신 분들도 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당연합니다. 당연해요. 그래야지요. 주님의 예배가, 모여진 예배가 끊기는데 주님의 영광을 생각을 할 때, 주님의 교회의 손해를 볼, 손해를 생각할 때 우리가 우리의 마음의, 마음의 움직임이 없으면은 그것은 뭐가 잘못된 것이죠. 마음의 움직임이 있는 자, 주님의 예배를 그리워하는 자, 주님의 집을 그리워하는 자, 저번 주에 제가 하늘나라를 얘기했을 때, 그 천국을 얘기했을 때 마음이 뜨거워진 자, 그들은 성경 말씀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복이 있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 집에 있지는 않지만 그 집을 향하는 자는 어떤 자들입니까? 오 절입니다. 주께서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네, 한국말 중에 사모라는 말을 너무나 좋아합니다. 사모하는 것, 사랑하지만 아주 바라보면서 기대하면서 yearning 하는 love, 그런 사랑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시온, 시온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집. 저번 주에 얘기했던 하나님의 나라 천국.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것은 이 세상에 실천해 주시고 계시는 하나님의 교회. 그 교회를, 그 하나님의 집을, 그 하나나라, 하늘나라 천국을 바라보며 거기를 향하는 자들은 복이 있나이다. 거기에 지금 거하지 않는다고 해도 복이 있나이다. 어떤 복이 있습니까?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 주신, 주나이다. 눈물 골짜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시온을 향하는 자는 축복의 길, 세상적으로 생각할 때 그 축복의 길을 걷지 않는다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길이라고요? 눈물의 길. 여러분들의 삶에 슬픔이 있습니까? 아픔이 있습니까? 눈물이 있습니까? 이 세상에서 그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눈물을 흘리고 마음에 맞지 않는 것을 실천한다는 것은 하늘나라를 바라보는, 하늘나라를 의지하는, 하늘나라가 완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아픔을 느끼는 나의 마음이라고 기억하고 그 눈물을 사용하여 하나님, 하늘나라를 더욱 바라보는 여러분들의 삶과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의 눈물이 눈물의 골짜기가, 골짜기가 변화가 되어 샘솟는 곳이 된다고 여기에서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 눈물 자체가 샘이 흐르는 것이 된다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시온에 시온에 하나님 앞에 각각 나타난다고, 구원이 확실하다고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아멘. 이 내용을 보면서 먼저 우리 주님을 생각합시다. 우리 주님은 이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오셨습니다. 온 삶이 십자가의 삶이었고 특히 십자가를 향하는 그 마지막 길은 눈물의 골짜기였습니다. 예수님의 눈물, 바라보는 제자들의 눈물, 눈물의 골짜기를 지, 지나가시면서 거기에서 주님을, 하나님을 바라보며 십자가상 위에서도 찬양하시는 주님의 믿음의 모습을 생각할 때 주님께서 분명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그러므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부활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약속시켜, 약속 지켜 주셔서 예수님이 생명의 샘이 되어서 우리가 믿고 지금 이 눈물의 골짜기, 하나 예수님의 발걸음을 따르는 이 특권을 체험하게 되는 것이 아닙니까? 그렇다면 참으로 이 눈물의 골짜기의 길이 예수님의 길이라면은 하나님의 구원을 실천하는 하늘 나라를 바라보시면서 이 길을 걸으신 우리 주님의 발걸음이라면은 우리가 그 길을 걷는다는 것은 축복이 안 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발걸음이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의 발은 축복의 발이기 때문에, 아름다운 발이기 때문에 그 발걸음을 따라간다는 것은 우리 그 자체가 우리의 축복이며, 그리고 우리의 구원은 예수님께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성경 말씀에서 약속해 주었습니다. 그 약속을 받아들이며 우리 다 함께 그 시온을 향하는 마음을 가집시다. 그랬을 때 그 시온을 우리가 걸어가는 길에서도 맛보게 해주시고 그 축복을 우리가 느끼게 해주시고, 지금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 눈물의 골짜기인 이 인생에서 우리의 삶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생수가 나타난다고 분명히 성경 말씀에서 가르쳐주고 있고, 하나님의 집이 얼마나 아름답고 귀한지 이 가는 길에서도 알게 된다고, 그 축복이 우리와 함께 있게 된다고 여기에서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내용은 이 사람은 하나님의 집에 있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집을 사모하면서 그 집의 아름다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 집에 가, 그 집에 있는 것이 어디에서 있는 것보다 더 나았고, 그 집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세상 어느 아름답고 위대하고 높은 자리에 사는 것보다 더 귀하다고 고백합니다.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항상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교회를, 주님의 집을, 천국을 그리워하는 삶을 우리 가집시다. 여러분들의 삶에 불편한 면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삶에 질병이 있습니까? 그 아픔을 느낄수록, 그 외로움을 느낄수록 우리의 삶에 이렇게 적용해도 됩니다. 그것을 이용하여 하나님의 집을 사모하는 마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언젠가 그 모든 외로움과 그 모든 눈물과 그 모든 아픔을 아바 아버지께서 없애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집이에요. 우리는 그 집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아픔들을 느끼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늘나라를 사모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기도할 때 여러분들의 아픔 가운데 하늘나라의 평화가 찾아올 것이라고 성경 말씀에서 또한 약속했다는 것을 느끼고 그 실천을 체험하는 하늘나라를 미리 맛보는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이 될 것이라고 확실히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찬양합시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하나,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하나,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그곳이 바로 우리의 집입니다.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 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나의 온몸이 온몸이 아버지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내 모든 삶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아바 아버지의 마음이 천국입니다. 아바 아버지의 마음이 천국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아바 아버지의 집을 생각합니다. 온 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을 생각합니다. 이 교회에 위하여 이 세상에 찾아오시고 목숨을 바쳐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님을 생각합니다. 우리 주님을 나의 마음으로 알고 마음으로만 아니라 나의 몸으로 알아. 전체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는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서 받아주시옵소서. 들어주시옵소서. 부족한 모든 것을 주님께서 채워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이 하셔야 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주님께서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